아, 추워. 아, 너무 추워. 가게가 문 닫았네. 정말 문 닫았네. 어, 완전히 그냥 문 닫아버렸네. 아, food court 있다. food court. 예, 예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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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시켰어요. 우렁, 우렁 정통 된장찌개. 역시 한국인은 밥무야지. 이거 잠깐만, 이거 뭐야? 칠, 칠, 칠천오백 원짜리인데 뭐 휴게소 프리미엄 사천 원 붙었나? 뭐지 이거? 기분 탓인가? 그래, 그래도 이거 그 어, 휴게소 이거 찍는 거 물어보니까 찍어도 된다 그러셨어. 된장국은 무조건 평타 안 쳐요. 음. 우렁 전통 된장찌개인데 잠시만요. 우렁이가, 어, 얘가 우렁이 아닙니까? 어, 어, 얘 들어있어요. 아, 왠지 국물 맛이 좀 진하더라. 약간 바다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, 어, 두부 그리고 애호박 뭐, 뭐 들어갈 건 잘 들어가 있어요. 괜찮아, 괜찮아. 반찬은 구성 다 괜찮은데 이 고추 뭐야 이거? 고추 맛있나 이거? 어.
음식 나왔습니다.
음, 음, 음. 경기 용인시 처인구 주북로. 맛은 진짜 괜찮아요. 그 구성이 좀 그래서 그렇지 맛 자체는 되게 좋은데? 음. 오늘 내가 아홉 시 방송 켜기로 해가지고 아, 지금 이렇게 켜가지고 어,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우렁도 같이 어. 뜨거운 거 먹으면 못생겨지지 않아? 모든 사람이
육십삼 번 고객님 음식 나왔습니다.
음. 자체 모자이크 좀 들고 이, 이 목, 입술 불편하다.
토이스토리 우디 시즌 뭡니까? 병진님 눈이 지금 이럼.
육십사 번 고객님, 음식 나왔습니다.
음. 차라리 서울에서 먹을걸? 서울에, 서울에 맛있는 거 있나요? 음. 나 서울에 음식점 뭐 그 뭐 유튜브 이런 거만 안 될까봐. 요즘에 막 no kids zone이 아니라 no 유튜브 존도 있더만 서울에. 그래가지고 그냥 일찌감치 포기했지. 아. 아. 할라피뇨 말고 절임 고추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? 고추를 절인 게 할라피뇨 아니에요? 아. 아, 아, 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서울까지 갔으면 아이스링크장. 나 옛날에 그 대구에 있는 아이스링크장 갔다가 무릎 깼다니까. 음. 그때는 제가 칠십오 킬로그램 빼빼 말랐던 시절이었는데 흰색 바지에 피 묻으니까 그거 안 지더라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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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식 먹으러 갈까? 음. 음, 음. 음. 후식으로 그 맥치킨 버거 세트 하나 딱 먹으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네. 일단 햄버거 먹기 전에 세팅부터. 요 스프라이트 위에다가 빨대를 넣어놓고 옆에다가 감자튀김을 뿌려둔다. 완벽하게 비워둔 걸 확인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케찹을 뿌린다. 왜냐면 감자튀김 껍데기 속은 깨끗할 것 같으니까. 조심스럽게 케찹을 찍은 뒤에 목구멍에 넣는다.
육십구 번 고객님, 음식 나왔습니다.
방금 튀긴 감튀가 내 목을 찌른다.
된장보다 더 맛있죠? 아, 난 된장찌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아, 내가 맥치킨 버거, 작은 버거 살려고 그랬는데 맥치킨 버거 없더라고. 그래가지고 슈슈버거 주문했습니다. 완벽한 세팅이다. 와, 진짜. 어, 이렇게 햄버거 세팅돼 있고 감튀, 케찹, 스프라이트까지. 조심스럽게 슈슈버거부터 한 입 거하게 먹는다. 이렇게 햄버거 두 입 먹고 나서 감튀 두 조각. 이때 밀려오는 뻑뻑함, 바로 스프라이트로 정화한다. 그런데 여러분, 그게 있어요. 휴게소에서는 체인점이 차라리 나. 롯데리아나 아니면 맥도날드. 가격 봐. 휴게소라고 더 받는 게 없어. 음. 세트 맥올데이 할인해가지고 사천구백 원입니다. 음. 음. 휴게소 맥도날드 지점이라서 맥치킨 버거 없대요. 행운버거도 못 봤어. 행운버거도 없는 것 같아. 사실 슈비버거 좀 고민했습니다. 근데 슈비가 여기서 이제 비프 고기 하나 들어간 거거든요. 근데 가격이 세트로 가면 칠천 원까지 올라가더라고. 여기에 가격이 이천 원이나 더 붙어. 엄청나게 감자튀김을 입안에 넣는다. 이때 밀려오는 목의 답답함. 그럴 때 스프라이트를 한 잔 마신다. 그 다음에 먹는 촉촉한 버거 한 입. 음, 음. 빨대는 건벌. 슈비버거 안에 이 새우 보이십니까? 요거 새우. 어, 리얼, 리얼 새우. 어. 슈슈버거는 새우버거고 슈비버거는 새우 들어가 있고 그리고 비프가 들어간 거예요. 슈비랑 슈슈 둘 다 새우 패티는 똑같습니다. 통새우가 들어간 건 버거킹에 있는 거예요.
칠십삼 번 고객님, 음식 나왔습니다.
음. 여기 안에 새우가 살아서 춤추진 않아요. 음.
그렇게 나는 오늘도 감자튀김만 남겼다. 음, 개꿀맛. 우리 유리 요즘에 목걸이 하나 선물 이거 사주면 이걸로 내 목 조르겠지? 아, 맞아 맞아. 우리 유리 이거 머리핀 이런 거 하나 이걸로 내 머리 찌르겠지? 죽일 수도 있다고. <laughs> 네, 일단 천 원짜리 하나 들었는데 하나 뽑아볼까? 고무로 가자. 간다 간다. 아, 오케이, 이대로 하강. 뭐지? 내 술 취했나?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